<laughs>
고개 돌리는 거 봐, 이게. 너도 죽어라. 너도 죽어라.
야, 이게 인간이야!
너도 죽어라, 이 자식아.
이게 인간의 본 모습이다, 이 개 같은.
죽었어.
자, 처녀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복입니다.
아니, 그게 아니야. 와, 유하.
자, 오늘의 포트나이트 실험실. 자, 최초로 선보이는 컨텐츠인데요. 자, 과연 포린이로 보이는 4명이서 틸티드 타워 안에서 옹기종기 모여서 그냥 춤을 추고 있을 때 다른 유저들이 이걸 발견한다면은 과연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걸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추악함이란 어디까지인지, 정말 순수하게 춤을 추고 있는데 그걸 모두 쏴 죽일 것인지 아니면 잠시나마 함께 춤을 같이 춰서 즐길 것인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근데 궁금하긴 하다.
자, 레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레디를 안 하고 있구나. 어디야?
자, 바로 여기가 우리 댄스 파티제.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수 없지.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
오케이, 됐어. 야, 여기 뭐야? 야, 춤춰!
왔다, 왔다, 왔어요.
왔다, 왔다, 왔어,
왔어요.
소리 나는데?
왔어요, 왔어요.
우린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과연 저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와, 자기장 좋네요, 그 와중에.
아, 빨리 사람이 왔으면 좋겠다.
지금 보면 안에서 노래 소리 나서 이 섣불리 안 들어올 거예요.
빨리 와서 죽여줬으면 좋겠다.
왔다, 왔다! 아, 쏘기 시작했어요! <laughs> 바로 가짜없이!
와, 네 명이 한꺼번에 죽는 거 레전드.
와, 샷건이네.
자, 첫 번째 실험 실패. 야, 안 되겠어. 야, 춤도 다 기본 춤으로 껴봐.
아, 기본춤으로요?
김치는 뭐지? 아, 이거구나.
오케이, 기본 춤 끼고, 자, 다시 갑니다. 이번에 건물도 짓지 말고 그냥 횡한 공터에서 추는 걸로. 오늘 이거 성공할 때까지 한다.
이걸 어떻게 성공해?
<laughs>
<laughs> 이거 성공이 어디
인간의 그 선한 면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희망. 그거를 버리면 안 돼. 인간은 선하기 때문에 우리
선하죠?
맹자가 말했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착하다. 성선설이라고 그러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노자의 성악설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까 보자마자
보자마자 나 등판에 샷건 다 박혔어.
와,
<laughs> 보고 고민 안 해.
와, 나,
그냥 바로 샷건 들더라고.
와, 와, 시원하더라, 시원해.
바로. <laughs>
오늘 기획 몇 시간짜리죠?
멈칫하는 것도 없어.
멈칫하는 것도 없던 것 같은데?
오늘 기획 제가 봤을 때 글쎄요. 저 내일 9시 등교인데 9시 등교 안 자고 합니다.
아,
나 하나 가져왔는데.
자, 과연 우리 <laughs> 이 모습을 본 포트나이트 플레이어는 과연 함께 즐겨줄 것인가? 바로 총을 쏠 것인가?
신난다. 우리 보고
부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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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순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뒤로 들어온다,
어디지?
쏜다, 쏜다.
뒤로.
어디 붙은 거지?
뒤로 들어온다, 뒤로.
자, 위에.
왔어, 왔어!
아!
와!
와! 야!
<laughs>
와, 인간의 추악함 그 자체.
아, 인간 너무 추악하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가자. 이번에는 춤을 추고 있지 말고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문 열고 들어오면 경례하겠습니다.
오면 경매하자고?
<laughs> 경례. 문 열고 들어오면 바로 경례하는 거야.
와, 걔가 와서 우리한테 경례하면 레전드인데.
<laughs>
와, 유튜브.
그럼 레전드.
아.
아니, 그리고 이거 싸우고 남은 자제들이라 생각해서 분명히.
자, 경례! 경례! <laughs> 제발 경례, 제발!
야, 야, 진짜로!
와, 진짜.
야, 문 닫아, 문 닫아. 아우, 문 좀 닫자.
야, 죽여. 야, 죽여. 죽여. 야, 죽여.
아, 문 좀 닫자.
석광아, 죽여. 석광아, 가, 죽여.
이게 어느 안전이라고, 이 자식이. 로복 유튜브 콘텐츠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물입니다.
자, 선물입니다. 저희 유튜브 컨텐츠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선물이.
야.
이제 내가 중앙에 설게.
사랑합니다, 고객님.
내가 중앙에 설게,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서, 딱 서.
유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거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고객님.
<laughs> 문 열리면 바로 경례하면 돼, 오케이?
사랑합니다, 고객님.
왔다.
오, 뭐야, 앞에 싸운다.
왔어, 왔어, 왔어.
앞에 싸운다. 자, 우리 경례만 하면 돼.
와! 아, 문이 언제 열릴지 몰라. 소리가 졸라 다 들려서.
사단장님 언제 오시죠?
오!
앞에 있어요.
자, 부대 차렷.
부대 차렷.
Many months later.
<laughs> 표정 봐.
그리고 약간 수업 시간에 자서 밖으로 나가서 이제 서 있는데 친구들끼리 만나서 얘기하는 느낌이야.
표정 존나 웃기네.
진짜 너무.
또 발소리도 안 돼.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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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앞에 보는 거 봐. 씨, 나 앞에 보니까.
야, 나야 살짝 왼쪽으로 가봐. 오, 온다, 온다. 저 경례, 경례, 경례! 경례! 경례, 한 번 더, 한 번 더!
맞아, 맞아.
아, 뭐야! 아, 쏘지 마! 경례! 제발! 제발.
안돼, 악마야?
고개 돌리는 거 봐, 이 개새끼. 너도 죽어라. 너도 죽어라.
야, 이게 인간이야!
너도 죽어라, 이 자식아.
이게 인간의 본 모습이다, 이 개 같은.
죽었어. 저 새끼 죽었어.
이거 안 하고 옆에, 자, 이제 방을 옮겼습니다. 옆에 상자도 있고요. 이 상자가 소리를 내기 때문에 사람이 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여기 문이 없기 때문에, 문이 아예 없는 방이기 때문에 바로 아이템들을 볼 수 있어요. 바로 들어가서 아이템 먹고 우리의 경례를 받은 다음에 그 받은 사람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무저항의
따라라.
봐라.
시민들을 포트나이트 유저들은 어떻게
형, 내 뺨따기 옆에서 소리 나.
아, 야, 자기장 개 좋아. 계속 있어도 돼, 여기.
중심이잖아. <laughs>
<laughs>
어우, 어우, 등 간지러. 어우, 등 간지러. <laughs>
등 간지러.
아,
아, 왜 안 와?
이걸,
이것도 소리 날 텐데, 부럭부럭 하는 거. 뭐?
뭘 봐?
불만 있어?
1대3이다.
불만 있냐고.
야, 돈 좀 있냐?
이 아리오. <laughs>
가뿐 핫.
자, 여러분, 10번째 도전! 과연 포트나이트 스쿼드가 모든 아이템을 바치고 충성의 표시를 했을 때 그걸 본 유저의 반응은 어떨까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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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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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준비, 준비, 준비. 제발, 여러분, 드디어 10번째 도전. 과연, 과연, 과연 사람들 반응은 어떨까요?
쫄린다, 쫄린다.
파밍하고 있어. 여기 온다. 무조건 상자도 있다.
얘들 상자 어디인지 못 찾는 것 같은데?
온다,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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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앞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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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이야.
준비해. 하나, 둘, 셋 하면 해. 하나, 둘, 셋. 경례 한번 해, 경례. 부대 차렷! 온다.
뭐야, 깜짝이야.
아, 저렇게 전투하느라 고양된 상태로 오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씨, 깜짝이야.
<clears throat> 나갔나?
완전 나갔네.
나가는데요?
나갔는데? 아니, 왜 이거를 여기 대놓고 놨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상자나.
상자도 있는데.
역공아, 그거 처음 올 때가 아니야. 우리 바로 위에 있어.
야, 우리 바로 위에 있어. 여기서 싸우고 있어. 우리 지금 휘말릴 각인데?
우린 개의치 않는다. 사방에서 막.
와, 소리 사방.
경례! 경례!
경례!
경례! 경례!
경례!
존나 재미없게 사네, 인생. 저렇게 살면 거면은 왜 게임을 하냐?
네.
춤 한번 춰주기 그렇게 힘든가? 무조건 성공하네.
아니야, 우리 너무 지금 흑화했다, 얘들아. 약간 백화하자. <laughs>
사람 한 명 죽였다고.
아, 죽일 수도 있지.
아, 존내 재미없게 하네. 왜 사냐고, 막. <laughs> 와, 게임하면서 저런 소리도 들어.
아, 나 너무, 너무 흑화했어, 나. 정신 좀 차려야겠다.
근데 나 행복해 지금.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얘들아! 될 것 같아, 이거는!
나 춤추는 중.
상자도 있어! 제발!
춤추는 중.
자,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는 포트나이트 유저를, 포린이 유저들을, 과연 포트나이트 유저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행동할 것인지. 11차 시도입니다!
음악 주세요? 쟁반 노래 부르시.
온다, 온다, 온다.
왔어.
주소!
경례!
경례!
어? 돌아왔는데? 어디 가세요?
어디가?
어디 갔어?
경례, 경례! 어, 뭐야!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춤춰, 춤춰, 춤춰! 춤춰! 와, 춤춘다!
저희 몇 트 만에 성공한 거죠?
11트.
11트 만에 유튜브 포트나이트 실험실 아무런 저항 없이 춤추고 아이템도 다 갖다 바치는 포린이들을 봤을 때 포트나이트 유저들의 반응은, 자, 10번의 고통을 겪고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아직 착한 사람들은 있다!
드디어, 드디어.
세상은 아직 살만합니다, 여러분.
아직 세상은 살만하다는 거를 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포트나이트 콘텐츠 더 재밌고 알찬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
유바.